경제 사이클과 정부의 개입입니다. 별 내용 별로 없어요. 정부가 개입을 한다는 거죠. 중앙은행 같은 경우에는 경제와 반대로 사이클을 만들어가는 게 목표예요. 경기가 너무 좋아지면은 안 좋게 만드는 거고요. 이해가 안 가시죠? 근데 그렇게 해야 돼요. 경기가 너무 좋은데 좋게 만들면 어떻게 됩니까? 시장이 폭발해버려요. 버블이 생기죠. 그래갖고 점점 더 안 좋아지게 되거든요. 그 뒤에 사이클 어쨌든 간 너무 올라가게 내려오게 되고 내려오면 올라가게 되거든요. 그래갖고 중앙은행 같은 경우에는 경제 사이클을 반대로 만들어가는 방법을 만들어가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사이클의 변동폭을 줄이게 노력을 해요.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상승을 하는데 이 위아래 너무 나빠지거나 또 너무 뜨거워지거나 이 두 개를 좀 평평하게 만들어갖고 가능한 직선 형식으로 쭉 올라가게 만드는 것이 이제 중앙은행의 목표죠. 그래갖고 금리 정책들 여러 가지 피는 것은 전부 다 이런 목표를 이루기 위한 것입니다. 근데 정부도 이제 별 비슷하긴 한데 이제 경기 부양의 의무가 있어요. 의무라고 하면 좀 뭐 사람들이 다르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일단 민주정부 하에서는 국민이 살기 어려우면 안 되거든요. 그리고 먹고 살만 하도록 만들어주기 위해서 이제 그걸 노력을 하죠. 경기 부양을 하는데 옛날에는 꼭 그렇지만은 않았어요. 그러니까 금본위제일 때는 경기 부양의 의무도 있었겠지만 경기 안정화를 위해서 어느 정도 피해도 좀 감수해야지 이런 생각이 있었거든요. 그때는 민주정부가 아니었어요. 왕정이나 아니면 권위주의 정부나 이런 거였죠. 그래갖고 국민의 괴로움에 대해서 별로 그렇게 반응 안 했었는데 이제는 그런 게 없어요. 그래갖고 흑자 재정이라는 게 존재를 하지 않습니다. 계속 적자만 해요. 그렇죠? 점점 더 살기 좋게 만들어줘야 되니까요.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 그렇게 해도 되는 거냐고 한다면은 해도 되는 거야? 안 되는, 왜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이렇게 말하면 뒤에가 떨어질까 봐 그래요. 말지만 너무 많이 올라가면 떨어질 게 너무 깊거든요. 그리고 부채가 되게 많이 정부였죠. 이제 볼 수 없다. 흑자 재정은 이렇게 써 있습니다. 우리나라 흑자 재정 하는데 없다고 써 있습니다. 미국 얘기고 서양 중심이어서 그렇습니다. 이제 이게 경제 사이클과 정부의 개입이다. 1분밖에 안 해갖고 <laughs> 너무 적으니까 이익 사이클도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익 사이클 보시게 되면 이거 되게 중요해요. 경기 하강 사이클에 강하게 반응하는 부분이 있어요. 경기 민감 섹터라고 하죠. 누가 몰라 말하면은 뭐 다 알고 계신다 하니까 뭐 그래도 근데 잘 몰라 생각보다. 그 화학 물질인데 물증이라고 써놨네요. <laughs> 부끄럽습니다. 화학물질, 금속, 플라스틱, 에너지, 전선, 반도체 등이 산업 원자재 및 부품 회사죠. 이쪽 등이 이제 경기에 민감하게 반응을 합니다. 근데 반대로 사치품과 여행 수요 같은 경우에는 경기에 좀 덜 민감해요. 아니, 죄송합니다. 사치품과 여행 수요도 경기에 이제 많이 반응을 합니다. 그리고 자동차, 집, 트럭, 공장 장비 등들도 경기에 이제 민감하게 반응하는 섹터들입니다. 얘들은 경기가 안 좋아지면 어떻습니까? 다 떨어지고요. 경기가 좋아지면 폭발적으로 늘어납니다. 경기가 어려워지면 여행 가겠습니까? 여행 잘 안 가려고 하죠. 경기가 좋아지면 여행 가려는 마음이 많이 늘어나게 되죠. 경기 사이클 반응이 약한 부분이 있어요. 경기 사이클 별로 영향 못 받고 그냥 쓰는 건데 싼 것들, 아니면 필수 소비재 그런 것들 얘기합니다. 식품, 의료, 의약품 등의 생활 필수품 같은 게 그런 거죠.
약 안 먹으면 죽으니까 약을 먹어야 되겠고, 밥도 먹어야 되니까 경기 안 좋아도. 그리고 저가성 소비성 물품이 있습니다. 뭐 차는 3천만 원, 4천만 원 하니까 비싸서 못 사는데 그래도 가서 영화 한 편을 볼 수 있잖아요. 한 10,000원 되고서 그 정도. 저가성 소비성 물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옷, 신문, 디지털 다운로드, 영화 다운받은 거 그런 거죠. 머리 깎는 거, 소비 뭐 이런 것들이 경기 사이클 영향을 덜 받는다 정도로 볼 수 있겠습니다. 기업의 성과가 이제 성과가 크게 만들 리가 없어요. GDP가 비슷하게 움직이니까요. 크게 안 떨어지는데 성과가 되게 복락을 반복하는데 거긴 두 가지 이유가 있대요. 그 영업 레버리지와 재무 레버리지라는 게 있대요. 영업 레버리지는 고정비하고 준고정비 등의 문제고요. 경기가 좋을 때 빠르게 오르고 낮을 때 빠르게 내려온대요. 영업 레버리지가 뭐냐면요, 이런 거죠. 사람이 어떤 이제 택시 회사가 있는데 택시 회사가 택시를 갖다가 자기 돈 고정비, 택시 회사에 사람을 갖다 하루에 100명씩 실어 날려요. 그냥 한 대 한 명 친다면. 근데 경기가 좋아지면 어떻습니까? 차는 그때 100대, 아니, 택시 회사가 있는데 차를 100대를 돌려요. 그래서 하루에 100명씩 실어 날린다 봅시다. 근데 이 100대를 가지고서 100명을 실어날 수 있는 게 아니고 뒤에 경기가 좋아지면 500명을 실어날 수 있어요. 합성시키면 되니까요. 그런 식으로. 그럼 뭐죠? 고정비는 그대로 있는데 차 값이, 차를 운영하는 건 고정비죠. 근데 매출 확 늘었죠. 이게 영업 레버리지래요. 그리고 준고정비, 고정비 등이 문제가 돼요. 고정비가 높을 경우에는 경기가 나쁠 때는 확 떨어져요. 뭐 비용을 줄일 수가 없으니까. 근데 고정비가 많을 때 경기가 좋아지면 어떻습니까? 확 올라가죠. 되게 쉬워 보이죠? 근데 쉽지 않아요. 실제로 이걸 투자하려면 시간이 되게 많이 필요하고 장기적으로 해야 되는데 중요한 내용은 맞아요. 이제 이윤이 팍팍 왔다 갔다 하는 거가 어떤가 얘기해 주니까요. 그리고 재무 레버리지가 있어요. 재무 레버리지는 뭐죠? 자금을 조달해서 빌려서 투자하는 회사들의 이제 생기는 문제 얘기하는데요. 경기가 좋을 때는 이게 좋아요. 돈 많이 빌려서 투자 많이 했으니까 성과 많이 나오겠죠. 경기가 나빠지면 어떻습니까? 작살이 나요. 옛날에 해운업계 애들이 있었거든요. 해운사도 있었는데 그 회사들이 다 자빠졌어요. 우리나라 많이 자빠졌는데 이유는 고정비가 너무너무 큰 거예요. 배는 무조건 달려야 돼요. 40년, 30년 쓰는데 그때 무조건 떠 있어요. 그리고 어디론가 가고 있어요. 이게 뭐죠? 고정비인데 이 배도 너무 비싸기 때문에 많이 빌려다가 또 합니다. 그래서 이게 경기 민감하기도 하고 레버리지가 크죠. 영업 레버리지, 그러니까 고정비가 너무 많이 들어가기도 하고 재무 레버리지, 돈을 많이 빌려 투자하기도 했고 해운사들이죠. 그래가지고 경기가 좋을 때는 엄청 레버리지가 크기가 좋은데 경기가 나빠지면 어떻습니까? 작살이 납니다. 작살, 작살 뭐 이런 식 상황이 되게 되죠. 슬픈 얘기인데 이제 이게 이익 사이클을 얘기합니다. 앞에 경제 사이클과 정부의 개입, 그리고 이익 사이클을 함께 돌아봤습니다. 예, 투자 심리의 시계추 이야기를 한번 다음 시간에 해보겠습니다.